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청와대 풍수는 왜 허경영이 그곳에 들어가야만 세계 통일이 되고 지구가 살아나게 되는가? 알겠습니까? 네. 여러분들은 청와대가 어떤 장소냐? 거기가 청와대 풍수는 뭐의 약자죠? 풍수는 뭐의 약자입니까? 장풍덕수와 배산임수의 약자입니다. 알겠죠? 네. 이걸 그냥 풍수 그래. 여덟 자를 두 자로 줄여놓은 걸 풍수라고 그래. 그러니까 배산임수는 집터 보는 거고 장풍덕수는 묘자리 보는 거야. 알겠습니까? 네. 그러면 이게 장풍덕수와 배산임수를 줄여서 여덟 자를 풍수라고 그래. 그러면 청와대가 몇 자리가 아닙니다. 몇 자리가 아니라도 풍수 본다 이래. 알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몇 자리를 먼저 더 중요시하고 그 다음에 집터야. 알겠죠? 그래서 풍수, 바람 풍자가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물숫자가 끄트머리 집어넣어서 배산임수나 장풍덕수가 풍수라고 그래 그냥. 에? 그래서 저 사람이 풍수가라고 그러지 그 사람을 산수가라고 이렇게 안 합니다. 알겠죠? 집터 보는 사람도 풍수가라고 그래. 알겠죠? 네. 풍수라는 글자는 여덟 자를 줄인 말이다. 꼭 알아두세요. 네. 그래서 청와대 풍수. 청와대 풍수는 왜 역대 대통령이 들어가기만 하면 다 망하는가? 아무 하자가 없는 박근혜 대통령 같은 사람도 들어가면은 이상한 일이 일어나 안 일어납니까? 일어납니다. 박정희 대통령 들어가도 이상한 일이 일어납니까? 안 일어납니까? 전두환, 노태우, 김대중 아들 구속돼, 김영삼이 아들 구속돼, 일이 일어납니까? 안 일어납니까? 일어납니다. 이명박 대통령 들어가다가 형님 구속돼서 안 돼서, 노무현 대통령 나오자마자 돌아가서 안 돌아가서, 하여튼 청와대에 들어간 사람은 각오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 안 그래? 왜? 남의 집에 들어갔기 때문이야. <laughs> 알겠습니까? 그곳에 들어가야 될 사람은 따로 있어요. 그자가 들어가면은 전 세계가 꼼짝을 해 못해? 못해요. 전 세계가 내 방법에 따라오게 돼 있어. 내가 이렇게 하자. 그러면 그렇게 하게 돼. 지금 우리 남극의 빙하가 50%가 녹았어. 맞죠? 네. 녹아버렸어요. 빙하가 50%가 없어졌어. 그러니까 바다가 뭘 합니까? 남극은 태양이 와가지고 얼음에 비쳐가지고 온도가 내려가 안 내려가. 그래 바닷물이 식어 안 식어? 그 얼어붙은 바닷물이 태평양으로 오기 때문에 우리가 농사를 제대로 지을 수 있었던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속초에는 명태가 무지 많고 서해에는 조기가 무지 많고 이게 딱 구조가 맞는 거야. 바닷물 온도가 딱 맞춰져 있어. 근데 지금 어떻게 되는지 압니까? 빙하가 다 녹아버리니까. 빙하가 왜 녹아요? 녹는 이유가 있어. 알겠습니까? 빙하는 여러분들이 지구가 통일이 안 됐기 때문에 서로 경쟁적으로 환경을 파괴하고 있어요. 그 내가 이렇게 위에서 보니까 이 사람들 그냥 놔뒀다가는 갑작스럽게 다 죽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온 겁니다. 알겠습니까? 한반도에 와가지고 세계를 통일하고 전 세계 대통령 모가지를 붙들어가지고 전부 한국으로 데려오겠어, 안 데려오겠어요? 데려와서 세계 통일하고 남극의 빙하를 원점으로 돌리고 앞으로 너네들 환경 파괴하는 거는 못하게 하겠다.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내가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를 많이 한다고 사람들이 자꾸 자꾸 사람들이 그 말을 해. 그런데 왜 그걸 안 고칠까요? 노무현 대통령 뭐라고 샀지 옛날에? 맞습니다. 맞고요. 그래 안 그래요? 그 사람은 본인이 맞대. 나는 맞는가 안 맞는가 여러분한테 물어봐. 맞아 안 맞아? 차이가 있죠? 맞습니다. 맞고요. 보다 좀 낫죠. <laughs> 그러니까 대통령마다 특징이 있는데 하늘에서 온 대통령은 조금 더 다릅니다. 알겠죠? 네. 여러분의 의견을 물어보는 거야. 맞는지 안 맞는지. 내가 맞다고 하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나는 그렇게 안 해요. 알겠죠? 그러니까 남극 빙하가 50% 녹으니까 0.2%의 기온이 상승한 거야. 전 세계가. 이렇게 상승해버리니까 모든 고기, 우리나라가 온대지방이 뭐예요? 아열대로 바뀌어 안 바뀌어? 아열대로 바뀌면서 전 세계가 앞으로 농사 지을 수 있는 땅이 있을까 없을까? 없어집니다. 앞으로 논밭은 다 없어지게 돼 있어. 왜? 기온이 점점 상승하기 시작하면은 급격히 상승해 가요. 나중에는 걷잡을 수 없어요. 그러면은 내가 지금 세계를 2030년까지 통일을 안 하면 여러분들은 전부 전멸하는 계기가 와요. 근데 어떤 세계 과학자도 내 계산을 미리 내다볼 수가 없어, 나만큼. 내가 박근혜 대통령이 어떻게 된다, 삼성이 어떻게 된다, 이런 걸 전부 5년 전에 이야기했어. 맞아, 안 맞아요? 대한민국 앞으로 인구가 없어져서 세계에서 없어진다. 내가 25년 전에 이야기했어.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내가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누가 세계에서 막강한 삼성이 망한다고 그룹이 해체된다는 말을 하는 사람이 있나? 없습니다. 그 막강한 이재용이가 감옥에 가는 걸 아는 사람이 있었나? 이건희가 쓰러진다는 거 아는 사람이 있었나? 없어요. 박근혜 대통령이 6가지 탄핵받는 거, 그 뭐 개헌으로 덮으려고 한다, 뭐 한다, 이거 6가지 마치는 거 아는 사람이 있었나? 우리 인류가 어떻게 된다는 걸 미래를 훤히 내다보고, 여러분들은 밥 벌어 먹느라고 제정신이 없고 빚 때문에 정신이 없지만 나는 남극 빙하가 50% 녹으면 지구에 어떤 영향이 앞으로 온다는 거 다 알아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문제 해결하러 누가 왔다고요? 허경영이가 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장 큰 복은 허경영이를 만난 거야. 알겠습니까?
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사랑합니다.